발로 만든 발로 만든 발로 만든 방송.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DJ 나쁜 남자 나쁜 방송 오맹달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강력한 공격 도구 구애 안경과 박식 안경 이 둘을 비교해봤습니다. 아, 근데 실험 중간에 주아임마 걸릴 뻔했습니다. 자, 왜 그런지 보시죠. 자, 일단 개굴닌자로 실험을 했고 도구가 없는 상태에서 스킬 딜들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템이죠. 구애 안경을 꼈습니다. 이 안경과 박식 안경의 차이점이 뭡니까? 박식 안경은 순수하게 특수 공격만 올려주는데 구애 안경은 데미지도 조금 올려주고 특수 공격도 조금 올려주고 약간 복합적이에요. 자, 실험해봤을 때 보시다시피 기본 1001에 플러스 91이 추가로 붙습니다. 일단 생각보다 크지는 않아서 약간 실망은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DC 갤러리에서 미리 안 정보인데 이 박식 안경이 쿨 타임이 8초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실험을 해보니까 쿨 타임은 8초이고 이 점은 약간 단점이죠. 자, 어쨌든 수치가 그렇게 크게 와닿지는 않았습니다. 자, 다음은 박식 안경을 끼고 실험을 해봤습니다. 과연 많이 올랐을까요? 자, 박식 안경을 끼고 실험을 하는데 1001, 1139, 어디서 많이 익숙한 숫자죠? 아, 이게 아까 도구 하나도 없이 실험했을 때랑 똑같은 수치죠? 박식 안경이 전혀 적용이 안 됐습니다. 아, 정말 멘붕이 왔었는데 제가 가장 중요한 하나를 놓치고 있었어요. 여러분, 저는 이 특수 공격이 그냥 스킬 자체를 말하는 건 줄 알았어요. 야, 나만 몰랐어? 나만 쓰레기임?
졸라 고독하구만.
자, 하여튼 그래서 또 열심히 DC 갤러리 뒤졌습니다. 정말 DC 갤러리에는 훌륭한 인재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이 표 한 장으로 모든 궁금증이 해결됐습니다. 일단 블랙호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이 게임에서 특수공격은 마법 공격을 뜻하는 거였어요. AD가 아니라 AP였습니다. 나만 몰랐다고? 자, 이젠 딜러 중에서 특수공격을 하는 애들을 찾으면 되겠죠? 누구 있습니까? 이상의 꽃, 피카츄, 나인테일, 가디안, 으구지 5명 바뀌죠? 자, 다시 으구지로 실험해봤습니다. 못생겼죠? 자, 다시 처음부터 도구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6렙, 10렙, 15렙의 다이빙 스킬의 데미지를 기록했습니다. 자, 다음은 구애 안경 꼈을 때 수치를 기록했고요. 아, 확실히 아까보다 훨씬 많아졌죠? 다음은 박식 안경을 꼈을 때 데미지 기록했고, 마지막으로 박식 안경, 구애 안경, 쌍안경을 꼈을 때도 기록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종 정리를 끝냈고 우측에 기준점 대비해서 증대되는 값들을 계산을 해봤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구애 안경이 박식 안경보다 효과가 훨씬 좋죠? 근데 다만 구애 안경은 쿨 타임이 8초나 존재한다고 했죠? 그래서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구애 안경 쿨 타임이 돌아오는 8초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그 8초 동안 스킬을 몇 번 정도 쓸 수 있을까요? 자, 박식 안경을 위해서 최대한 후하게 잡았습니다. 8초간 스킬 4번, 특공 2번 쓸 수 있다고 가정합니다. 자, 이렇게 잡아도 구애 안경이 조금 더 좋죠. 15렙 기준으로도 계산을 해봐도 구애 안경이 좋습니다. 만약에 스킬이나 특공을 더 적게 쓴다면 차이는 훨씬 더 벌어지겠죠. 자, 그래서 최종 결론은 AP 딜러들은 박식 안경보다는 구애 안경이 훨씬 더 효율이 좋다고 판단됩니다. 자, 그렇다면 쌍안경 끼는 건 어떤가요? 물론 좋습니다. 보시다시피 모든 구간에서 수치가 더 좋아집니다. 좀 더 공격에 힘을 싣고자 쌍안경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실험 중간에 이 말려가지고 DC 갤러리를 많이 찾아보던 와중에 좋은 것도 많이 배웠고, 정말 오늘 어차피 결론은 거기 분석되어 있는 글들과 거의 비슷해서 뭔가 오늘 쓸데없는 짓거리 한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하여튼 이런 쓰잘데기 없는 영상 끝까지 봐주셨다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복 받으실 겁니다. 최고! 네, 하여튼 내일 월요일이죠. 다들 또 힘차게 월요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충성! 야, 파리 구독.